안녕하세요. 발칙한루루입니다. 오늘은 파운데이션부터 쭉 풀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메이크업에 제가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아이템을 사용해 보려고 해요. 속눈썹. 물론 오늘은 얘를 사용할 건 아니에요. 어제 그저께 이렇게 쇼핑을 또 했어요. 젤 스트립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면서 속눈썹을 구매했거든요. 일단 얘는 랄라블라에서 산 속눈썹입니다. 보이나요? 랄라블라에서 샀는데 지금 3,500원 했고요. 그리고 나서 다이소도 들렸어요. 다른 거 사려고 갔다가 아, 여기도 속눈썹을 파는구나 싶어서 그냥 여러 개 샀는데요. 좀 많이 사긴 했어요. 하나에 1,000원이라 부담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긴 샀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속눈썹을 붙인 경험이 별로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 얘도 있고 또 다이소에서 얘만 FDA 인증 완료라고 써있길래 붙이는 접착제도 샀습니다. 이것도 그냥 산 거니까. <laughs> 지금 손톱 붙인 것도 대싱디바예요. 요 모양이 이쁜 것 같아요. 끝이 네모나지 않고 오발? 슬림핏 있습니다. 그럼 메이크업을 해볼게요. 파운데이션은 헤라 HD 퍼펙트 파운데이션 23호 트루 베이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얘가 23호긴 한데 제가 좀 타서 23호보다 제 피부보단 조금 밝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밝은 느낌을 그냥 화사한 느낌으로 둔갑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발림성도 좋은 편이고요.
뿌염해야 될 것 같죠? 뿌염의 시간은 왜 이리 빨리 오는지. 턱턱. 저는 여기가 컴플렉스예요. 좀 오도도돌? 이렇게 볼 같은 부분처럼 그냥 살이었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너무 안 예뻐요. 컴플렉스. 컴플렉스. 그래도 파운데이션 같은 걸 바르면 좀 가려지죠. 오늘은 도구를 사용해서 눌러주겠습니다. 에어컨 바람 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가서 녹음 영상이 너무 시끄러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에어컨을 껐어요. 더워요. 오늘도 엄청 더운 것 같네요. 음향효과. 되게 촉촉한 편이라서 파운데이션이 발림성도 좋고요. 차이도 많이 안 나죠? 그리고 쉐딩 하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1단계 파운데이션 끝. <laughs> 에스쁘아 제품이에요. 에스쁘아 블러쉬 크림 벨마. 이게 컬러가 23호 피부들 쓰기 딱 예쁜 컬러예요. 제 생각엔 그래요. 무슨 색일까요? 아무튼 바르면 자연스러우면서 예쁘게 발색이 됩니다. 툭툭툭툭. 툭툭툭. 가운데 좀 요즘 앞광대에 바르고 있어요. 이쪽으로. 좀 더 바른 티가 팍팍 나는 부위 같아요.
너무 많이 부었나 봐요. 벨마 블러쉬까지 발라봤습니다. 눈썹을 좀 그려줄게요. 눈썹은 오늘은 저 요즘 눈썹을 조금 가늘게 그리고 싶은데 습관이 또 요즘은 두껍게 자꾸 그려져요. 그래도 가늘게 그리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눈썹을 제 원래 눈썹 모양이랑 거의 비슷하게 그려줄게요. 꼬리는 여기 요만큼 선에 맞춰서 거기까지만 빼주고요. 저는 여기 앞에가 제일 어렵더라고요. 이 앞부분을 그리다 보면, 여기를 그리다 보면 눈이 몰려 보일 때도 있고 맨날 짝짝이가 돼요. 속상합니다. 속상해, 속상해. 되게 내추럴하다. 전체적으로 지금 촉촉한 편이잖아요, 피부 표현이. 이럴 때는 이 라이너 바를 때 좀 밀리는, 미끄러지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썹에 파우더 같은 걸 좀 바르고 그려주는 게 사실 더 사각사각사각 하면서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빼먹었으니까 그냥 할게요. 스크류 브러쉬로 결만 한 번 더 빗어주고요. 지금 지워지고 있어요. 코팅한 종이 위에 글씨 쓰면 다 밀려서 지워지잖아요. 딱 그 느낌이에요. 그래서 베이스 한 다음엔 눈썹에는 조금 뽀송뽀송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게 원래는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. 나스의 아토믹 블론드 제품이에요. 이 팔레트는 진짜 너무 괜찮아요. 아이섀도우 4가지, 그리고 하이라이팅 파우더와 브론즈 파우더 하나씩 들어있는데요. 보면 이졸데 갈라파고스. 이 이름은 뭐지? 잠깐만요. 뒤에 컨닝을 좀 할게요. 처음부터 아이콘, 이졸데, 킹크, 갈라파고스, 그리고 하이라이팅 파우더 이름은 라스트콜, 요거 라스트콜, 그리고 브론즈 파우더 언리시드. 이렇게 진짜 구성이 예술이죠. 이 브라운은, 이 구성은 사계절 내내 진짜 예쁘게 쓸 수 있는 정말 완벽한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 정말 이것은 완벽한 팔레트라고 생각해요. 이제 칭찬은 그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눈두덩이 전체에 펴 발라주고 있는 이 컬러 이름이 아이콘. 살짝 브라운 중에서는 베이지? 아니, 베이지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사실 이것만 발라도 이미 벌써 눈이 화사해지는 그런 컬러예요. 손으로 막 바르니까 여기에 막 묻었네요. 맨날 있는 일입니다. 너무 더워서 에어컨 킬게요. 바람 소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너무 더워요. 땀나서 화장을 못하겠어요. 에어컨 켜고. 근데 여기 좀 신경 쓰이네요. 자꾸 거슬려요. 제가 컨실러가 지금 제 옆에 없기 때문에 그냥 얘를 한 번 더 발라서 최대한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이마 가운데 전 여기가 항상 좀 뿔긋뿔긋 하더라고요. 스트레스. 오늘 저의 컴플렉스를 많이 공개하네요. 입가, 그리고 여기 좀 나아졌죠. 땀나서 또 좀 지워진 것 같아요. 여기도 제가 모세혈관이 터졌나 봐요. 그래서 속상해요.
안경 자국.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씁니다. 렌즈도 도수 있는 거 끼고 있어요. Too much information. <laughs> 여기 안경 자국이랑 모공 한 번만 더 눌러줄게요. 더 완벽하게 커버하고 싶을 때 사실 파우더 제품도 같이 사용하면 좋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메이크업 이졸데 컬러를 여기에 사용할게요. 쌍꺼풀 라인. 저 맨날 똑같죠? 하지만 오늘은 속눈썹 붙일 거니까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. 달라져야 할 텐데. 아이고, 아이고. 손이 잘못 갔어요. 짝짝인가? 컬러가 진짜 예쁜데. 끝에 조금 힘을 이렇게 눈꼬리를 조금 올려주는 느낌으로 여기 안까지 발라서 완전 오늘 화장한 티 팍팍 나게. 콧대? 이쪽은 너무 진하게 발라. <laughs> 망했네요 또. 아니에요. 살릴 수 있을 거예요. 실제로 보면 그렇게 안 시커먼데 영상은 되게 까맣다. 왜지?
이쪽을 차라리 좀 더 할게. 위험한 도전. <laughs> 각이 살아있는? 다시 얘를 조금 펴발라서 첫 번째. 오늘은 여백의 미가 없네요. 여백의 미가 없는 <laughs> 가득가득 채운 풀 메이크업. 그래서 좀 짙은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갈라파고스 컬러를 사용해 줄게요. 갈라파고스 얘를 눈에 음영을 주면서 좀 더 커졌죠. 이런 진한 컬러 하나만 더해도 확실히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앞머리 이쪽에 콕콕 콕콕 <laughs> 좀 콕콕 쑤셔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줄수록 눈 앞쪽도 속으로 집어넣거든요. 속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줘도 눈이 좀 더 커 보입니다. 언더에 속눈썹 별로 없으니까 얘로 대충 속눈썹 자리를 잡아줄게요. 약간 메이크업은 다 속임수 같아요. 저 원래 이렇게 안 생겼잖아요. 근데 화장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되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콕콕콕콕 콕콕콕콕. 이쪽이 조금 못 그렸다.
눈 앞머리 살짝 찍어줬어요. 좀 번진 거는 파운데이션으로 다시 발라서 가려줄게요. 일단 이렇게 해서 아이섀도우 끝! 아이섀도우를 지금 어느 정도 했고요. 이제 대망의 이거 속눈썹. <laughs>